안녕하세요, 탐스입니다. 최근 출시한 갤럭시 S23 시리즈가 나름의 호평을 받으면서 판매 실적도 순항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S22 시리즈에서 실망했던 부분들을 개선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는데요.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멉니다. S 시리즈에 이어 A 시리즈의 출시 또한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이죠. IT 정보 유출가들과 샘 모바일 등의 외신에 따르면 갤럭시 A54 시리즈가 이번 달에 공개될 수 있다고 합니다. 22년 3월에도 갤럭시 A33과 갤럭시 A53을 공개했었는데요. 그렇다면 올해는 갤럭시 A34와 54를 출시한다고 보면 되겠죠. 그 중에서 오늘 알아볼 제품은 갤럭시 A54입니다. Contour cut을 버리고 물방울 디자인을 채택했던 S 시리즈처럼 A 시리즈의 디자인도 S23 기본과 울트라와 비슷하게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개된 이미지를 살펴보면 S23과 디자인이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LED 플래시의 위치가 초광각 렌즈 옆에 붙어있는 S 시리즈와는 달리 광각 카메라와 초광각 카메라의 중간쯤 위치한 것이 다른 점 외에는 거의 비슷합니다. 색상조차 비슷해버리면 구분이 어려울까봐 플래시의 위치만 다르게 한 것일까요? 이번에 디자인에 대한 평가가 괜찮다 보니 통일하는 전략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현재 유출된 색상은 퍼플, 라임, 블랙, 화이트 등이 있습니다. 갤럭시 A53 시리즈와 디자인을 비교해보면 렌즈 하나가 빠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위치를 유추해보면 상대적으로 평가가 좋지 않았고 활용도가 낮았던 500만 화소의 접사 카메라가 사라지는 것으로 유추해볼 수 있겠네요. 품질보다는 카메라 렌즈만 많이 탑재한 느낌의 A53 시리즈보다 훨씬 더 깔끔해 보이는데요. 탑재될 AP는 엑시노스 1380입니다. 상대적으로 평가가 좋지 않은 엑시노스는 보급형에 탑재해서 생산 실적을 어느 정도 만회하는 것으로 예상해 볼 수가 있겠네요. 유출된 긱벤치 5 점수를 살펴보면 싱글 코어 776점, multi-core 2599점으로 확인됩니다. 전작 갤럭시 A53은 엑시노스 1280이 탑재되었는데 긱벤치 점수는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엑시노스 1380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긱벤치 5 점수로 유추해 볼 때 기본적인 인터넷 서핑, 영상 시청, 캐주얼 게임 정도만 사용한다면 크게 문제될 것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보급형 특유의 끊기는 느낌 같은 부분이 어느 정도 개선되었을지 궁금하네요. 2.4GHz clock으로 작동하는 CPU 코어 4개와 2.0GHz clock으로 작동하는 저전력 코어 4개, 총 8개의 코어로 확인됩니다. 해상도는 FHD 플러스를 탑재하고 120Hz의 주사율, 디스플레이의 크기는 6.4인치로 6.1인치의 S23과 6.6인치의 S23 플러스의 중간 사이즈 정도가 되겠네요. 밝기는 최대 800니트라고 합니다. 다음 카메라를 살펴보면 광각 카메라는 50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는 1200만 화소, 망원 카메라는 500만 화소로 탑재될 예정입니다. 보급형이지만 괜찮은 카메라 성능을 보여줄지 제품을 구매해서 테스트해보고 싶은데요.
배터리의 용량은 5000mAh, 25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IP67 등급의 방수 방진, 내장 메모리는 기본 128GB의 SD 슬롯을 지원할 것으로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문 인식은 디스플레이 지문 인식인데 초음파와 광학 중에서 광학 지문 인식을 탑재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현재 소식으로는 3월 15일경 공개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 변수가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 한 해 전 세계 스마트폰 순위 탑10에서 아이폰이 8대를 차지했습니다. 판매 1위는 아이폰 13 시리즈인데 아이폰 14 시리즈가 출시되고 13 시리즈의 가격이 인하되면서 판매량이 더 올라간 것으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은 4위의 갤럭시 A13, 10위의 갤럭시 A03이 차지했습니다. S22 시리즈의 GOS 사태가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친 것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소비자들의 신뢰도를 약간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삼성전자는 세계 스마트폰 판매량 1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전체 판매량의 7, 80%가 갤럭시 A 시리즈, 갤럭시 M 시리즈에 쏠려 있습니다. 그런 만큼 이번 갤럭시 A34와 갤럭시 A54가 뒤처진 실적을 어느 정도 만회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탐스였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